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바로 요번에 썸머 이벤트, 한마디로 썸머 한정판이 일 년 만에 풀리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세요. 요번 썸머 이벤트에서 어떤 유니폼을 사는 게 좋은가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데, 분명히 또 이거 보시면서 또 댓글에 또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썸머 한정판 유니폼은 어떻게 사나요? 라고 하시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토큰 캐릭터가 있고 크리스탈 캐릭터가 있는데, 토큰 캐릭터들은 과금을 해서 토큰을 얻어갖고 그 토큰 갖다가 사는 거기 때문에 현질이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큰은 무조건 과금이 필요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캐릭터들은 대부분 여, 여성 캐릭터들, 여성 캐릭터들이 대부분 토큰 캐릭터고요. 크리스탈, 한마디로 수정을 써서 얻을 수 있는 거, 그거는 남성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성 캐릭터들은 크리스탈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떤 캐릭터, 요즘 메타에서 어떤 캐릭터들이 음, 사면 좋은지에 대해서 시청자분들과 한번 집단 지성체의 한정판 썸머 유니폼 어떤 것이 좋은지 줄 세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토큰부터 할게요. 토큰. 토큰에서 첫 번째 주자, 아, 스톰. 스톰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스톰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괜찮은 거 좀 있었어요. 티어 포 캐릭터이기도 하고, 그리고 썸머 한정판이 있어가지고 이 유니폼을 통해서 또 속성 버프? 예, 속성 버프도 갖고 있는 편이라서 지금 만약에 티어 쓰리만 갖고 있다고 해도 티어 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속성 버퍼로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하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현재 메타에서는 주자에서도 밀려났고, 음, 여유분이 있거나 조금 내가 좀 과금을 좀 요번에 좀 넉넉하게 하겠다 해서 토큰을 좀 많이 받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할 법한 그런 유니폼이긴 하지만 무조건 필수, 현재 메타에서 무조건 필수 그런 거는 현재로서는 좀 밀려난 게 아닌가. 음, 맞아요. 버퍼 이상, 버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런 취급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뭐 월보나 거부해서 아예 딜을 못 넣는다 그건 아니고요. 예, 티어 포가 있는 캐릭터긴 해. 지금은 버퍼로서, 속성 증폭 버퍼로서만 사용하고 있는 스톰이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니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실크. 실크는 어느 위치일까요? 실크 지금 어디에도 안 쓰지 않습니까? 지금 스톰보다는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거의 뭐 섀도우랜드에서나 <laughs> 쓸 법한, 예, 그런 캐릭터거든요. 분명히 좋은 캐릭터이긴 했어요. 예, 이게 한정판 나왔을 때 진짜 대관만 주고도 육십 레벨 막 이 티어인데도 막 다 때려잡고 막 이랬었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좀 많이 변했기 때문에 실크 이 유니폼으로 할 수 있는 게 섀도우랜드밖에 없거든요. 이쁘니까 합격이라고? 맞긴 해. 아, 이쁘긴 한데 그래도 지금 피브이 메타에서는 안, 완전히 밀려난 캐릭터라서 아마 뒷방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아, 오늘의 주인공 황제 폐하 납시오. 중전마마 등장입니다. 예, 요번 썸머 유니폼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신규 유니폼이 사일록, 욘두보다 더 일 년을 기다렸을 법한 그 찐주인공 루나스노우 썸머 라일락은 어느 위치라고 생각하십니까? 적폐야? 루황이야? 아마 제일 앞쪽에 가겠죠, 토큰 쪽에서 현재로서는. 루나스노우가 왜 추앙을 받냐면 딜이면 딜, 그리고 거대보스 레이드 딜링, 또 뭐 다른 것도 다 좋지만 일단 그걸 레얼 여기에서 가장 많은 주자를 뛰고 있는 게 루나스노우고, 루나스노우 이상의 스피드 여성 영웅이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최고 적폐 캐릭터, 피브이에서는 루나가 뭐 다 한다 라고 할 정도로 정말 개적폐 캐릭터, 철바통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요번 썸머 유니폼을 기다리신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루나스노우 때문에. 네, 사용처가 너무나도 많고 개적패기 때문에 이번 올해 여름 썸머에서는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건 루나스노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 제일 앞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인첸트리스. 저는 개인적으로 인첸트리스 이제 살 이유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하위작이 아닌 이상 인첸트리스가 이 유니폼보다 그 다음에 나온 최신 유니폼이 있어요. 예, 그게 수정 유니폼인데 그게 더 좋습니다. 그거는 그거 그거부터 이제 유틸리티성이 좀 붙지 않나요, 버프가? 그래서 인첸트리스를 굳이 이거를 토큰 주고 살 만한 하위 유니폼 작 할 거 아닌 이상 이걸 주고 사, 돈 주고 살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실크랑 동급이라고? 난 개인적으로 실크가 좀 더 얘보다 낫다고 생각함. 얘보다, 얘보다는 얘가 좀 더 딜 잘 나오지 않음? 어, 한정판은 하위로 안 나옴. 아, 아무튼. 예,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서야 인첸트리스가 굳이 지금 토큰 주고 살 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제일 뒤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하, 사일록. 사일록은 오늘 열린 신규 유니폼이죠. 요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썸머 한정판인데 지금 위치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합니까? 일단 여기 위치라고 생각해요. 네, 여기 위치. 어, 근데 신규 유니폼은 당연히 루나스노우보다 좋아야 되는 거 아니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루나스노우는 이 주에 여섯 번인가 일곱 번 뛰지 않습니까? 근데 얘는 많이 뛰어봐야 지금 두 번 정도? 근데 얘가 지금 로그 자리 그리고 케이블 자리를 위협을 하고 있고, 로그랑 케이블이랑 둘 다 티어 사로 안 키우신 분들이 있다면 사일록 갖다 그 두 자리를 다 티어 사 찍고 나서 메꿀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지금 포지션이고 괜찮은 유니폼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몸값을 많이 쳐줘도 루나의 삼분의 일 정도의 파급력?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루나보다 루나를 앞서가기는 굉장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삼 사일록이 루나 일 루나? 삼 사일록이 일 루나급? 예, 요 정도라 생각하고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수순일 것 같고, 만약에 틀린 게 있으면 이따가 어, 좀 더 자리를 좀 바꿔보도록 하고요. 순서는 요렇게 되겠네요, 이 차적으로는. 다음, 자, 이제 수정으로 살 수 있는 유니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아이스맨. 얘 쓰는 애 있습니까? 나 진짜 이거 사고 진짜 뼈 땅을 치면서 후회했거든.
진짜 아이스맨이 오메가 뮤턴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족밥, <laughs> 아, 아닙니다. 이렇게 쓰레기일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어요. 예, 오메가 레벨 뮤턴트인데 거기다 수정 캐릭터인데 정말 어디에도 안 쓰이죠. 유니폼도 한정판인데 수정캐인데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아이스맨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좀, 좀, 좀 케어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별거, 정말 별 볼일 없거든요. 음, 아이스맨은 그나마 최신이라 다른 두 개보단 나아요. 그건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고. 아무튼 일단은 여기다 두겠습니다. 다음 케이블. 케이블 썸머. 진짜 이 케이블 썸머는 할 얘기가 많은데 옛날엔 얘 갖다 다 했습니다. 옛날에는 뭐 얘네들 없었을 시절에는 얘 갖다가 거대보스 레이드, 그걸 월보 모두 케이블 형님이 저 선, 저 선봉에 서갖고 다 때려잡으셨어요. 진짜 혼자 티어 투이고 나머지는 다 티어 쓰리인데도 티어 쓰리 다 때려잡으면서 티어 투임에도 불구하고 다 때려잡으신 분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의미가 없어졌다. 예, 이제는 더 좋은 유니폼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좀 애매하기도 하고. 그러면 어느 위치가 좋을까요? 그래도 아 어렵다. 그래도 아이스맨보다 쓸만하지 않을까? 그래도? 그래도 케이블이 아이스맨보다 쓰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합니다. 예, 뭐 둘 다 도찐개찐이긴 한데, 어, 그럼 케이블을, 어, 빅남이 앞보다 앞이야? 아, 그래, 알겠습니다. 아이스맨보다 앞이다. 다음. 아! 미스테리오. 미스테리오는 어느 위치라고 생각하십니까? 미스테리오 진짜 좋습니다. 예, 아무래도 뭐 그걸 레어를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얘가 없으면 굉장히 꼬아요. 예, 얘가 없으면은 일단 얘랑 같이 쓰는 애가 매그니토죠. 예, 매그니토다 보니까 블래스트 빌런 사이드에서 진짜 몇 없는 버퍼기 때문에 매그니토랑 진짜 영혼의 듀오예요. <laughs> 그리고 매그니토가 주자에서 밀려난다고 해도 얘는 자리가 보장이 돼 있습니다. 예, 그만큼 버퍼 효율이, 버프 효율이 좋고 얘밖에 지금 줄 수 있는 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미스테리오 사시는 거 절대 추천. 예, 없, 없, 어, 너무 너무나도 추천드립니다. 그걸 레어 뭐 도시는 분들 아니면 또 월보 뭐 거보 뭐 하시는 분들 다 미스테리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미스테리오는 사두는 게 좋다. 그리고 또 크리스탈이다 보니까 좀 부담이 좀 덜하죠. 다음, 얘는 뭐 아이스맨이랑 동급 아닙니까? <laughs> 얘나 얘나. 아 근데 퀵실버는 요번에 신규 유니폼도 나왔잖아요. 음, 신규 유니폼도 나왔기 때문에 이 유니폼을 더더욱 살 이유가 없어졌다. 어찌됐거나 요번에 한 두 달 전인가요? 퀵실버 티어 포가 나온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크리스탈 주고 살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도찐개찐. 근데 대, 대놓고 보면은 대부분 안경을 이렇게 위에 쓴 애들이 좀 쓰레기구만. 어, 대부분 안경을 이렇게 위에 쓴 애들은 쓰레기다. 이거, 어, 이거 위, 윈열도 그런데요. 윈열도 사일록이랑 스톰이랑 실크랑 다 안경 위로 썼는데, 어? 좋은 애들은 안경 같은 거 안 씀. 아, 여기서 새로운 이론.
안경을 안 쓴 애들이 슈퍼 각해. 어, 안경을 <laughs> 안 쓴 애들, 아, 근데 얘 인첸트리스에서 말아, 말아먹었네. 어, 인첸트리스에서 말아먹었네. 자, 다음. 아, 욘두. 요거 할 말 많습니다. 욘두 지금 제가 써보고 왔거든요. 욘두를 써보고 왔는데, 토르 있으시면 얘 써야 됩니다. 진짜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진짜 엄청 좋아서 화이트 폭스보다 훨씬 효율성이 높고요. 예, 외계인 타입에서는 정말 좋은 것 같긴 한데 블래스트 빌런이 좀 더 많이 쓰이지 않나요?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블랙 빌런 사이드가 많습니까? 외계인 사이드 레어이 많, 극 레어이 많습니까? 어, 미스테리오가 더 쓸 때가 많죠. 어, 그렇게 따지고 놓고 보면 정말 아쉽게도 미스테리오를 밀어내진 못하는, 예. 아무래도 욘두가 또 천하디 천하 스피드 남성 영웅 출신이라 <laughs> 서울대 하버드 나 하버드대 나와봤자 백수, 아 백수는 아니죠. 예, 서울대 하버드대 나왔지만 약간 그 분식집 차린 그런 느낌. 어. 그래도 뭔가 자수성가한 느낌, 그런 느낌은 좀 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외노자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 외국인 노동자가 아닙니다. 외계인 노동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노자 느낌, <laughs> 외계인, 외계인 노동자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자기 특성 잘 찾아갖고, 예, 그래도 취업 잘 한 게 어딥니까? 이 정도면 뭐 동네에다가 이제 현수막도 걸고 그래야 돼요. 동네 입구에다가. 마을의 자랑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를 놓고 보면은 일 등은 루나 스노우랑 미스테리오가 되는데 얘네들이 같은 업, 같은 날 업데이트 됐거든요. 얘네들이 짝꿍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등도 얘네들이 짝꿍으로 나왔어. 이 등도 짝꿍으로 나왔고. 어. 이런 거 보면은 살짝, 어, 요때의 그거는 참 뭐가 없었구나. 어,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혹시 여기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변경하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면 지금 한번 기탄 없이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수정 한번 해볼게요. 아이스맨이 썸머 케이블보다는 위다? 왜? 그래도 얘가 최신 유니폼이니까? 퀵실버가 빅라미보다 낫다고? 케이블이 어, 그럼 완전 밀려나는 거 아니야? 케이블은 최신 유니폼 따로 있고 퀵실버 최신 유니폼 따, 따로 있으니까 이거, 이게 최신 유니폼이면 이거면 인정. 어. 이게 그나마 최신 유니폼이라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되면 서로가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이러면 서로가 짝 맞는 거 아니에요, 지금? 내가 알기론 그런데? 이렇게 라인업을 하면은 서로가 짝, 짝도 딱딱딱도 맞네? <laughs> 어, 아무튼 뭐, 뭐, 결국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요 네 명이지 않을까. 다섯 명까지? 개인적으로 포함시키면 스톰까지는 생각을 해볼 여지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이스맨, 실크, 퀵실버, 케이블, 인첸트리스는 이제는 의미 없는 패지 않을까 싶습니다. 웨스테리어도 월보에서도 쓸 수 있어요. 어차피 버프기 때문에. 버프기 때문에 얘네 둘은 가져가는 게 맞아요. 욘두랑 미스테리오는. 음.
일단 버퍼는 다다 이선입니다. 예. 그리고 스톰도 티어 사로 안 가더라도 속성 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이라도 얘도 일단 보장된 안정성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다섯 명까지는 다 유효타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 말한 영상에서 말하는 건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선택이, 어, 선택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시청자분들과 뽑아본 리스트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으니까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시고 여러분들 선택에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근데 니네 이거 네 개 안 사면은 일 년 또 기다려야 돼.